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천상 배경과 지상 배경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삶과 우리의 배경은 분리할래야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우리 현실 생활 비근한 예로서 시집을 갔는데 친정이 잘 살면 배경이 튼튼하기 때문에 시집에 가도 시집 식구들에게 존경을 받고 사랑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친정이 비난하면 시집에서 괜히 트집을 잡고 또 의심스러운 눈으로 늘 바라보아서 생활하는 데 곤혹함을 느낍니다. 1960년대 우리나라가 극히 가난하고 후진국의 끄트머리에 처했을 때, 그때 제가 세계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구라파, 북남미, 그리고 아시아 여러 대륙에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할 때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굉장한 마음의 슬픔과 고통을 당했습니다. 구라파에 가면 저보고 하는 말이 한국에도 전기가 있느냐? 한국에서 자동차가 있느냐? 구라파에 와서 처음 전화를 해봤지. 이런 아주 터무니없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므로 가는 곳마다 우리 조국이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못 살기 때문에 동정 아니면 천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못 사는 조국 때문에 남몰래 수없이 눈물을 흘린 것을 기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배경이 현재 우리의 삶 전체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조국이 강하고 잘 살면 해외 나가 있는 우리 동포들이 대접을 받습니다. 사랑을 받습니다. 존경을 받습니다. 조국이 못 살고 헐벗고 굶주리고 약하면 세계 어느 곳에 가나 멸시와 천대를 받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한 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배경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없으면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에 낭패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신앙의 배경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예수님의 지상 배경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지상 배경도 가지고 있고 천상 배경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상에 살아계실 동안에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육체대로만 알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대로의 모습은 이사야가 예수님 오시기 약 600여 년 전에 이사야 53장에 이미 예언을 해놓았습니다. 그 2절과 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아님을 받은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 이것은 바로 예수께서 지상에서 생활할 때의 그 모습과 배경입니다. 육체대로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셨을 때 비천한 집안에서 출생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나사렛은 이스라엘 땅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대개 도박하는 사람, 술주정꾼, 그리고 사회에 무리를 일으킨 사람들이 나사렛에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나사렛은 선한 사람이 좋은 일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속담처럼 말하신 그런 나사렛에서 예수님께서는 비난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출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 보기에 고운 모양이나 장대한 풍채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드러지게 다른 사람보다 미남도 아니었고 그 몸도 다른 사람보다 장대하게 키가 크고 몸집이 큰 분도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사람 중에 평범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란 목수의 생활로 손에 구둑살이 않고 사회에서 멸시받는 계층에 속해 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존경을 받는 처지에 있지 못했습니다. 또한 그의 공생애 동안에도 정치 없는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풍찬 노숙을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마다 그에게 손꾸락하고 멸시하고 천대했습니다. 예수님 친히 여우도 굴이 있고 산새도 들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대제사장이나 바리새인, 사두개인 및 유대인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아 전혀 존경스럽게 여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종교적으로 종교적인 지도자들에게 버림을 받고 잡혀 로마 총독의 심판을 받아 가장 비참한 극형인 십자가에 못 박여 죽으시는 수모를 겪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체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때 그리스도의 일생이란 너무나 척박한 땅에서 태어난 보잘것없는 한 포기의 풀과 같으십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않고 사랑과 동정을 받지 못하고 핍박과 멸시와 천대를 받고 살다가 비참하게 죽었기 때문에 육체대로 그리스도를 역사적으로 흠모할 만한 그러한 위인으로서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그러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육체대로 알고 지상의 배경을 가지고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높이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를 단순한 종교가였다, 훌륭한 선생이었다, 도덕군자였다, 혁명가였다, 군중을 선동하는 사람이었다, 이런 정도의 말을 합니다. 지상 배경을 두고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리스도는 사람들의 눈에 비친 가장 평범한 사람보다 못한 사람으로 보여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천상 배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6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이 이상은 더 육체대로 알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천상 배경을 통한 원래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벌써 나시기 전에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이 존재하기 전에 영원 전부터 성부 아버지, 성자 예수님, 성신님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존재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로새서 1장 15절로 17절에 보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만물이 그에게 창조돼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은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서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여주는 그리스도의 하늘 배경을 보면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요 그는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부터 동시에 계셨고 아버지는 그를 통해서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지었었으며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은 세계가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어졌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지어졌고 오늘날 소위 말하는 정사와 권세와 이 모든 체제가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상 배경에서 단순히 보는 것은 너무나 그리스도를 잘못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천상 배경에서 그리스도를 볼 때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천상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고 지상에 오신 위대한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지상의 사역을 마치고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천상의 모습을 복구하시고 그의 현재의 천상의 배경을 성경은 빌립보서 2장 9절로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상 배경을 통해서 보여준 모습 그대로의 비천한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름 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였습니다. 그리스도 이름 앞에 하나님 이외에 모든 천사들 그리고 땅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무릎을 꿇도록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높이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9절로 18절에 보면 부활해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역사하는 그리스도의 천상 배경을 너무나 뚜렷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는 나팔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너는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 하여 돌이킬 때 여기에 천상 배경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난 것입니다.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 내가 볼 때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천상의 모습을 보면 우리 정말 너무나 감동적이고 기가 막힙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지상에 비천하게 낮아진 것은 오직 여러분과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셔서 그렇게 낮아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처음부터 하나님이시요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그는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으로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들에게 영원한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은 우리의 지상 배경과 천상 배경도 알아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타락한 인간으로 살 때의 지상 배경이란 어떠한 것입니까? 에베소서 2장 1절로 3절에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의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상에 살 동안 우리의 형편과 배경이란 죄와 허물로 죽은 존재였어요. 아예 죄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고 허물로 버림받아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존재요. 그 다음 공중의 권세함은 마귀의 영이 우리 마음을 점령해서 마귀가 원한 대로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나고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은 없는 세상에서 인본주의로 살아왔었습니다. 그리고 무신론 아니면 지상의 풍속의 노예가 되고 혹은 우상숭배하고 살았으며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았었습니다. 그리고 부패한 마음의 종이 되어서 온 세상에 죄악을 다 짊어지고 살아간 이러한 비극적인 존재가 우리 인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죄책과 정죄의 절망의 수렁에 빠졌으며 허무와 무의미의 종이 되었으며 죽음과 영원한 멸망에 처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인간의 형편을 갈라디아서 5장 19절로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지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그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육체대로 살 때 우리는 이와 같은 삶을 살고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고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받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 구원받은 자의 천상 배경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존재와 배경이 확실히 달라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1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를 믿으면 지상의 우리 배경과 우리의 존재적인 실존이 완전히 지나가 버리고 예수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되고 우리의 삶의 새로운 배경이 출현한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배경에 관해서 골로새서 2장 12절로 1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이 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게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시느니라. 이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새로운 존재가 되고 새로운 배경 속에 서게 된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되는 바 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해서 우리 새 사람 되었으며 모든 과거의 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용서를 받아서 깨끗이 씻음을 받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정죄하는 모든 율법을 주님께서 제하여 버리사 율법에서 해방되어 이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열어놓으셨으며 마귀의 정사와 권세를 십자가에서 주님 다 빼앗아서 무장해제버리고 마귀의 종살이에서 우리는 완전한 자유와 해방을 얻은 특별한 사람들로 변화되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늘에 앉아있는 우리의 배경에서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지금 사는 것은 육신을 입고 지상에 살고 있지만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배경이 하늘 보좌 우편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는 것으로 변화되고 말한 것입니다. 에베소 2장 4절 6절에 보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그 다음 따라 말씀하십시오. 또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불러서 예수님 안에 넣어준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일 때 여러분은 어디 계셨습니까? 십자가에 함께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었죠. 이것이 우리고 예수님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넣어주셨습니다. 주님이 무덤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 어디 들어갔습니까? 겁을 내지 말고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 무덤에 들어갔죠. 예수님 부활했을 때 여러분 뭐 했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니 여러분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몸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와 있어도 여러분의 실제적인 영적인 존재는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 우편 하늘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현실적인 배경이 하늘에 앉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너무너무 달라진 배경입니다. 도저히 보통 사람으로 상상할 수 없는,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이제 배경이 되었습니다. 옛날에 6.25 사변 때 백이 있는 사람들은 다 일선에 안 가고 백이 없는 사람들은 일선에 가서 총알받이가 될 때 그때 유행한 말이 총을 맞아 죽으면 빽 하고 죽었다 그랬습니다.
배경 때문에 현실의 운명이 살고 죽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 배경을 잘 알아야 살고 죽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올라가서 보좌에 앉아있는 실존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배경이냐? 우린 이미 모든 죄가 용서받는 의인으로서 보좌에 앉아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계셔서 성령이 우리에게 계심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세속을 성령이 다 물리쳐버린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세속과 죄악과 방탕과 추함이 근처에 오지 못하고 물러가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이미 보좌에 앉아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상에 횡행하던 모든 영과 마음과 육체의 병은 이미 벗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보좌에 앉아 있습니다. 보좌에 앉아있는 사람이 무슨 병이 있습니까? 지상에 횡행하지 보좌에 앉은 사람에게는 병과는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하늘에 앉아 있으니 마귀는 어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공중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중이 높습니까? 하늘이 높습니까? 하늘에 앉아 있으니 여러분의 발판은 마귀의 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마귀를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마귀의 머리를 밟고 여러분 지금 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늘에 앉아있고 마귀는 공중권세를 잡고 있으니 하늘에 앉은 여러분은 이미 발로서 마귀의 머리를 발등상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의 현실적인 배경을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에게 마귀는 꿈쩍도 하지 못합니다. 그저 발로서 턱턱 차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이 원수 마귀야, 너희 종자인 타락한 천사들과 지상의 귀신들과 함께 물러가라! 발로 차버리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의 천상 배경을 알면 이 땅에서 원수 마귀와 대적해서 아웅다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여러분의 발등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배경이 달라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 하늘의 앉은 배경을 가지고서 어찌 마귀에게 여러분께서 짓밟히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천상에 앉아 있으니 이미 저주를 벗어버렸습니다. 저주는 지상에 있지 천상에 있지 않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반역하고 타락함으로 저주가 이 땅에 왔지, 천상에 앉은 사람이 무슨 지상 저주를 옷 입고 있는 것입니까? 지상의 저주는 벗어버리고 천상에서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 속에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과 지옥을 이미 벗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죽음과 지옥이란 지상에서 죽어서 지옥으로 떨어지는데 우리는 하늘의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있으므로 죽음과 지옥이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선생이 말한 것처럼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냐고 담대하게 사망을 조롱할 수 있는 이유가 그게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천상 배경이 얼마나 달라졌고 얼마나 어마어마한 백을 가지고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모든 삶을 살아갈 때 보는 것이나 듣는 것이나 생각이나 말하는 것을 천상 배경에서 여러분이 행동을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상 배경에 마귀에게 짓밟히고 죄의 노예가 되고 병들고 저주에 찌들어지고 죽음과 절망에 끌려다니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과 나에게는 완전히 혁명적인 변화가 다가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아서 안 되는 것처럼 여러분 자신도 육체대로 알아서 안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6절과 17절을 마음속에 깊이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여러분을 보고 나는 육체대로 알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저를 보고 육체대로 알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육체대로 옛사람 지상 배경을 이미 벗어나 버렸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천상 배경을 옷 입고 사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지상 배경은 지나가 버리고 이제는 천상 배경을 가진 새로운 삶을 가지고서 살게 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로새서 3장 1절로 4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자, 위의 것에서부터 인생을 출발하라. 땅에서 만물을 바라보고 살지 말고 위에서 내려다보고 살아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들은 땅의 것을 가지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상의 배경을 가지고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상의 배경을 가지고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위에 앉아서 우리는 이 땅을 바라보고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 보좌에 앉은 여러분, 그 위대한 배경에 앉아서 바라볼 때 죄는 이미 지나간 일이고 죄의 권세는 이미 지상에서 다 사실이 끌어진 것이고, 그리고 모든 이 세상의 더러움과 불결과 부정은 아무 힘도 없으며 이 세상의 질병도 다 이 땅에서 벗어버렸으며 저주도 벗고 사망도 벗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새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머릿속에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생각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꿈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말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행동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천상 배경을 가지고 이 지상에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 동안에도 자기의 백그라운드 백이 튼튼하면 목에 힘주고 어깨 쫙 펴고 큰 소리하고 사는데 천상의 백을 가지고 하늘의 배경을 옷 입고 살면서도 늘 영적으로 패배하고 늘 마귀에 짓밟히고 질병에 찢기고 헐벗고 굶주리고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산다면 이것은 고양이가 쥐에게 물려서 끌려가고 독수리가 참새에게 쪼여서 눈알이 빠지고 사자가 개에게 물려가지고서 죽어가는 형상인 것입니다. 자리에 어긋나고 질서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옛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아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지 않고 이제는 부활하신 만왕의 왕 만주의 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하나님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자신도 육체대로 알지 마십시오. 이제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령한 사람으로 하늘 보좌에 앉아서 땅을 내려다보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지상을 배경으로 해서 하늘을 쳐다보고 좌우를 살피고 살아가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천상 배경을 가지고 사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천상의 예수님을 모시고 천상 배경을 가지고 천상의 승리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나니라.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천상의 사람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변화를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로 훈련을 받아서 천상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구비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